KBS와 킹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KBS 2TV. 추석 특집극 옥란면옥에서 배우 신구와 김강우가 부자로 호흡을 맞춘다. 옥란면옥은 70년 동안 평양냉면 외길 인생을 산 아흔의 아버지 달재와 냉면에서 벗어나 서울로 뜨고 싶은 마흔이 다 된 노총각 아들 봄길의 이야기를 그린다. 제작진은 16일 오랜만에 KBS에서 선보이는 추석 특집극에 배우 신구와 김강우가 캐스팅돼 묵직함을 더했다며 평양냉면과 통일에 집착하는 아버지, 그런 아버지 가 지긋지긋하다면서도 떠나지 못하는 아들을 통해 실향민, 그리고 한반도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따뜻하고 유쾌하고 그리고자 한다. 고 밝혔다. 옥란면옥은 올 초 저글러스로 호평받은 조용 작가와 김정현 PD가 뭉쳐 만든다. 올 추석 연휴의 방송. lisa@yna.co.kr 2018년 8월 16일 16시 25분 송고.